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코인만랩 단독 이벤트 긴급 속보입니다. 어제도 단독 이벤트를 알려드렸는데 오늘도 단독 이벤트를 가지고 왔어요. 바로 바이비트에서 제공하는 코인만랩 단독 첫 입금 이벤트인데요. 우선 여기 보이는 Sign up to Unlock Reward를 누르셔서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이 대상이고, 100달러 이상 입금 시 도지코인 37개, 200달러 이상 입금 시 솔라나 0.1개, 300달러 이상 입금 시 XRP 11개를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. 최근에 XRP 가격이 많이 내리긴 했지만 11개 XRP면 얼추 4만원이 조금 넘는 돈인데요. 보통의 이벤트는 입금 후 거래를 해야만 상품이 제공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에 바이비트와 코인만랩에서 단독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는 말 그대로 입금만 하면 아무런 조건 없이 코인을 그냥 드리는 거라 꽤나 매력적인 이벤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이 단독 이벤트는 3월 17일 저녁 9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공짜 코인을 받기 위해서는 KYC 레벨 1을 진행하셔야 하고 입금액에 따라 한 번만 제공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말해 200달러를 입금했다면 도지코인과 솔라나를 받는 게 아닌 더 많은 혜택인 솔라나만 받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코인 입금은 이벤트가 끝난 후 14영업일이 지난 후 일괄 지급되니까 입금해 두시고 기분 좋게 기다리다 보면 최대 4만원어치 공짜 코인이 뿅 하고 여러분의 계좌에 들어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, 언제나 약속드리듯 코인만랩을 통해 가입한 거래소는 반드시 단돈 만원이라도 혜택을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기분 좋은 단독 이벤트 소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